자, 첫 번째 콜은 과연 개인 배달도 가능합니다. 화이팅!
뭐? 잠시만요, 조금만 더. Excuse me.
콜이 왜 안 잡히지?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먹을 건데 요즘 잘 안 시켜 먹나? 계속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지. 잠바티티 리액션 줄 수 있어?
네?
잠바티티.
잠바티티가 뭐예요?
서이브 몰라? 잠바티티, 잠바티티. 요다, 요다, 요다티.
잠깐 생각의 방으로 이동. 제가
생각의 방으로 이동. 아, 과연 첫 번째 콜이 잡힐 것인가? 어?
배민 배달.
오, 잡혔다.
배달의 민족 주문.
나이스! 야!
배달의 민족, 배달의 민족.
한 번 더. 한 번 더. 저는 일하고 있습니다. 지금 말 걸지 마세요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햄버거, 쪽갈비, 빙수, 치킨, 커피, 또 커피, 배달 체험. 진짜 야무지네. 예.
날개 먹어, 날개.
날개? 어우.
날개 원래 형이 아무나 안 준다.
예.
날개 먹어.
오, 예.
배민에?
오늘 12,000원, 12,000원 벌었어.
배민해 갖고?
예. 아, 해보니까 이게.
배민 배달.
어? 잡혔다. 어, 잡혔다, 잡혔다.
21,000원짜리 잡혔네.
기라성? 오!
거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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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라성.
기라성이에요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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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, 예. 아, 형님.
아유, 예, 예.
예.
고생해.
예, 아, 야.
기라성. 기라성 잡혔다, 기라성.
기라성 잡혔다.
내가 맨날 그 짜장면 시켜 먹는데.